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08-09 신한은행 프로리그 4라운드에서 펼쳐진 김재훈 선수 대 손주흥 선수의 단장의 능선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MBC게임에서 박지호 뒤를 잇는 토스로 키우고 있는 버뮤다 프로토스 김재훈. 출전 빈도는 많지만 패배하는 일이 부지기수이고 심지어 옵저버 한 마리만 리콜하는 장인 플레이 덕분에 개그 캐릭터로 굳어진 비운의 사나이. 화승에서 잉어와 원투펀치를 맡고 있는 원조 투스타 레이스 빌런 손주흥. 2008년 좋았던 성적과 반대로 계속 패배하며 내리막을 타고 있는 손주흥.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두 선수의 만남. 과연 어떤 경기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맵 단장의 능선, 2인용 정글 타일의 맵. 능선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포인트. 센터 멀티를 기점으로 둥글게 6개의 능선이 있으며 가운데 능선은 멀티와 직결되어 있다. 마지막 능선까지 상대방에게 내줬을 경우 멀티는 꿈도 못 꾸며 정면과 드랍 공격의 무방비 상태가 되므로 능선 사수가 중요하다. 앞마당 뒤쪽에 3가스 멀티로 갈 수 있는 샛길이 존재하는데 사원 10겹과 0짜리 미네랄 여러 겹으로 막혀있다. 2인용이기도 하고 본진과 앞마당 구조가 특이해서 별의별 날빌이 다 나오는데 방심하고 있다가 날빌에 당해버리면 상대방의 자택 주소와 부모님의 생존 유무를 묻고 싶을 것이다. 맵 밸런스는 상성맵 스코어를 띄고 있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MBC게임 히어로의 두 번째 선수 김재훈 선수의 땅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화승오즈의 두 번째 주자 손주흥 선수고요. 김재훈 선수가 일찌감치 좀 길을 떠나봅니다. 손주흥 선수가 뭐하나? 아랑곳하지 않고 팩토리를 건설하고 있는 SCV를 괴롭혀주고 있는 김재훈 선수 머리 나왔습니다.
예, 이 단장의 능선에서는 초반에 전략적
네요. 말하자면 단장을 잘 활용하는. 자, 일단 원대군 생산되고 사거리 굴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플레이도 많이 보여주는 맵인데 일단은 손주흥 선수는 starport의 모습까지는 보이지 않고 손의 움직임 바로 좀 묶어놓고 있죠. 오우, 구도 좋아요.
이거는 만약에 앞마당에 있는,
자,
야,
앞마당에 무슨 아무것도 없는 상황. 좀 오래 사네요.
예, 잡았습니다.
네. 네.
잡히긴 했는데, 자, 일단은
아, 본진까지 들어갔다면은 굉장히 큰 성과를 올렸던 SCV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다행히 김재훈 선수 입장에서는 다행히도 앞마당 쪽에서 잡았기 때문에,
약간 아쉽고요.
자, 탱크 뽑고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손주흥.
야, <laughs> 손주흥. 예, 배짱이 대단한데요. 4marine만 딱 누르면서 벙커 건설도 없이, 뭐, 아무리 지금 프로토스 one gate, 이거, 아무리 배짱이 좋아도 이거는,
탱크를 노립니다. 탱크를 노려요. 마인 끌고 갑니다. 마인!
탱크 잡고 mine.
이득 챙겼습니다.
아, 예, 이거 탱크가 잡혔기 때문에 dragoon 하나 더 왔고, 아, 예, 마인이 매설돼 있네요.
이 dragoon을 조금 더 자신감 있게, 그냥 쑥 들어가, 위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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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재훈, 예. 자! 예. 자, 탱크를 잡아내겠습니다만 dragoon 피해가 좀 있는 김재훈입니다.
예.
네. 손주흥 선수도 탱크 하나 잃긴 했지만 상대방의 dragoon,
들어간다든지 그런 플레이가 좀 나와줘야 돼요.
땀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자, 먼 길을 돌아오겠는데 그쪽에 probe가 보초를 서고 있습니다.
네, 뭐 arbiter가 아니라면 뭐 리버 이후 캐리어를 생산하는 걸 수도 있겠고요. 일단은 어떤 건물이 올라가는지, 아, arbiter네요. 네.
네, Templar Archive 빠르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arbiter가 많이 이 맵에서 보이기 때문에 arbiter를 선택하는 것 같고,
네.
네.
거기까지는 시야가 안 닿았던 것 같아요.
Stargate Arbiter로 발걸음 옮기고 있는 김재훈입니다.
너무나 무난하게 늘렸고, 안착시켰고, 네, 그 후에 팩토리 5개까지 폭발적으로 애드온 하나를 추가적으로 다는 게 아니라 vulture 다수를 미리 좀 생각하는 것 같네요.
예.
아, 이거 지금 타이밍 팩토리 좀 늘려줬기 때문에 좀 빠른 타이밍에 팩토리가 늘어났거든요.
예.
가고 있습니다. 마인 매설되어 있는 거 위치 다 알고 있고요.
예.
몸쪽으로 봤거든요.
예. 리버 1, 2는 없고요.
예, 저 셔틀은 압박용입니다.
다크인가요?
zealot 두 마리라, 다크 두 마리, 예.
압박용 그냥 겁만 지르고 다크! 거기 마인!
아, 이쪽에 마인이 있는데
예, 마인! 오, 예. 터렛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맞았죠? 예, 이거.
아카데미를 썰어주고 있습니다. 아카데미 먼저!
좋아요. 압박만 해줘야지 무리하게 쑥 들어가면 안 되고 이렇게 건물 계속 부셔주면서 좋습니다. 아, 근데, 그래도 다행인 게 손주흥 선수는 스캔 다 알고 터졌다는 거.
예. 바로 달리시죠.
예.
야, 이거 어찌됐든 5팩토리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올려.
성도 있거든요.
스캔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말이죠.
예.
자, 일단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손주흥 선수, 김재훈 선수는 다크서클 살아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먼저 선발대로 출전했던, 진격했던 저 vulture 5개가, 예, 저 vulture 5개가 굉장히, 네.
자, 한번. 예.
싸우면서 그 안에 터렛만 공사가 되면은 스캔 필요 없잖아요.
예. 자, 넘어오고 있는 손주흥 선수입니다. 셔틀 살아있고, dragoon 살아있고요.
예, 셔틀이 무조건 살아있어야 되는 쪽이 김재훈 선수입니다. 상대방은 애드온이 하나, 테란의 애드온 하나만 단 상태에서 다수의 vulture 체제이기 때문에 dragoon 다수의 셔틀을 타고 있는 뭐 사질럿이라든지 dark templar.
어허, 예. 예. 밟았습니다. 뒤로 돌아가고 있는 탱크.
Vulture, vulture.
vulture는 계속 활약을 해주고 있고, 뒤로 돌아가는 탱크입니다.
자, 전술적인 경기 운영 손주흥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건데 이 타이밍에 들어오는 테란의 병력들만 김재훈이 망하는.
예.
때문에 사실상 싸우게 되면 프로토스가 이기는데 자리를 지금 점령하고 있다는 거, 이거를 빨리 눈치채야 되거든요.
자, 뒤쪽으로 자리를 점령하기 위해서 온다는 거 보고 있습니다. SCV 살았고요.
근데 탱크가 먼저 가면 상대방 zealot이 있기 때문에 자, vulture가 빨리 와야죠.
아, 저 SCV 때문에 시간이 조금 끌렸어요, 손주흥 선수.
자, vulture가 따라올라오는데 과연 샌드위치가 될 것인지!
Zealot.
아, 이거 막아요.
zealot이 나가기 시작합니다. zealot이 터렛 못 되기 전에, 자, 양쪽에서 달려들고 있는 프로토스 병력, 김재훈 선수 병력!
Dark Templar!
다크 내렸어요. 캐시기 선수입니다만은.
야, 예, 탱크만 잡게 되면 어쨌든 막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뭐, 예, 자원적인 피해만 없으면은 괜찮거든요, 김재훈 선수는.
뺄 필요 없죠, 뺄 필요 없죠. 예. 그렇죠.
이 다음엔 아비터가 나오니까요.
아비터.
자, speed up 셔틀이, 그리고 앞마당 쪽으로 vulture가!
뒤돌리면 안 돼요, 김재훈 선수.
그렇습니다. 자, vulture가 probe 속까지 버리는데 Mine.
예. 반대로 손주흥은 이 타이밍 넘기면 내가 못 이긴다는 생각으로 계속 vulture 쑤셔 넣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vulture를 계속 찔러놓고 있던 손주흥 선수입니다. 자, 위에 병력은 정리됐고요.
예, 손주흥은 6시 쪽에 터렛 거점 하나 잡은 쪽에 계속 랠리 찍어 차게 공격을 들어갔던 병력들도 탱크가 별다른 이득을 얻지 못하고 전사해버렸습니다.
자, 잡혔고 서로 확장하고 있긴 합니다.
예, 6시 쪽 멀티, 그렇죠. 견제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예. 아, 이쪽에도 pylon을 지으면서, 예, 심시티 해주고요.
빠른 pylon.
예.
예.
네, 빨리 지어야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dragoon 비중 좀 높여서 막으면서 동시에 아비터 활용해서 약간이라도 견제 들어가면은 김재훈 선수가 그런 부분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지금.
예. 자, mana를 꾹 눌러 담고 있는 아비터 vulture를 계속 견제를 집요하게 하고 있습니다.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제는 손주흥 선수가 방어를 해야 될 그때예요. 덩어리 자체가 리콜 업그레이드 먼저 했으면은 뭐 팩토리 바로 밑에 쪽에 있는 서플라이 건설대 쪽에 그쪽에만 그냥 떨궈줘도 서플라이 5개, 6개, 7개만 그냥 박살을 내줘도 괜찮거든요.
자, 마인이 매설돼 있고 터렛인데 사지일 수가 있습니다. 자, 현명한 선택이 될 것인지 리콜.
잘 들어가야 돼요.
관절 계속 엄청 보고 있어요.
예, 12시 멀티로 가야죠.
다행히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왕 여기까지 날라왔다면 12시 멀티든 아니면 그냥 들어가지 않는 판단 내리던지.
그렇습니다.
12시 12시 쪽에
예, 오른쪽.
다 뺐네요. 예.
리콜!
다 뺐어요. 리콜!
아, 리콜! Command 가면 좋지. Command 센터!
Command 1.4! Command 1.4!
근데 이거는 아슬아슬하게 command 지킬 것 같은데요.
아, command 1.4. 아, 못했어요.
예.
자, vulture들이 왔고 command 1.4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도 좋습니다.
한 번에 마비.
예, 프로토스의 이런 리콜.
너무 빨랐어요. 대처가 너무 빨라서 일꾼 피해도 별로 없었고 command center도 살렸거든요.
예. 자신의 진영을 쑥 훑어왔거든요.
예.
바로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번째 리콜을 할 수 있는 바탕을 만들어 놓든지 해야 돼요.
네, 자, 여기서 소규모 국진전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비터 살았고요.
예, 그렇죠. 정말 말씀해 주셨듯이 이렇게 리콜 한번 들어갔으면 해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12시 반에 있던 아비터는 잡혔습니다. 새 아비터 재차 리콜!
아비터가 지금 꾸준하게, 예.
야, 눈치 빨라요.
자, new 리콜!
2차 시기.
앞마당!
어디?
어디로 가나요?
앞마당?
예.
야, 여기 좋은데요.
자, 앞마당 리콜!
그냥 본진 쪽으로요. 아.
아, 예. 욕심 부리지 않네요.
네.
상대방의 command
근데 방어를 안 하게 됐으면 아비터가 가면 또 일꾼 빼야 되는 거예요. 채취를 못해, 미네랄 채취를.
자, 완전 늑대다죠, 늑대다! 자, 과연 이번엔 진짜인지 아니면은 가짜인지 리콜이다! 라는 거죠?
자, 이러면서 김재훈 선수 멀티를.
이번에 진짜 리콜이다! 자,
아, 근데 사지로 들어왔어요.
예. 아, 이게 좀 이득을 많이 챙기기는, 예, 쉽지가 않아 보이고요.
예. SCV
세스필 쓰면서 터렛에 의해서 아비터 잡혔고 병력이 별로 큰 실현을 걷다고 볼 수 있습니까?
아, 이게 생각한 것보다 이득을 많이 못 챙기면 차라리,
그냥 전사해버렸는데,
예, 자, 마주칩니까? 예.
저 위에 쪽 것도 체크를 다 잡아먹을 수 있는데, 아.
탱크가 위치가 너무 좋아요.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이게 위쪽에서 시즈 모드 딱 되기 직전에 달라붙었으면 프로토스가 잡아먹는 그림이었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바람에 말씀해준 대로
잡아먹는 거죠, 예.
조급해진 쪽 김재훈 선수겠는데요.
자, 이제야말로 진짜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되는 김재훈 선수.
아, 진짜 한 타이밍만 쭉 나오게 되면 stasis field 활용으로 밀어낼 수 있거든요.
자, 선택이 마인드 밟아서 올라오는 김재훈 선수 이미 시즈 모드는 이미 뒤에 있는 상태, 마인드 이미 뺏어드린 상태.
아, 예. Zealot, 와, 센스! 예.
아, 예.
막았어요.
지금은 무리한 선택이 나와서 절대로 안 되고 들어갔을 때 빈틈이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면 들어가고요. 없으면 빼도 됩니다. 왜냐,
는 많은데, Zealot을 좀 많이 눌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예.
그 타이밍 한번 리콜이라든지 한번 더 시도를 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예. 무조건, 예, 이번 리콜은,
자, 예. 이게 뭡니까?
아, 이게 웬일인가요?
김재훈!
김재훈!
아, 저 리콜 mana가 150인데 저 150 기다리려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이 중요한 순간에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광장이라든지 막 그 벽 위에서 리콜이 됐으면은 뭐 유닛이 그냥 꼼짝도 없이 그냥 mana, 어차피 mana 낭비한 거는 마찬가지인데 좀 안타까운 실수예요.
Dragoon들이 여기 어디야?
예.
자, 김재훈 선수 이렇게 된 거 경기를 이겨야 돼요.
아, 예.
안 그러면 이거 또 두고두고 해야 됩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옵저버 리콜에 이어서 최단거리 리콜. 이거 또 해야 됩니다. 이거. 역사 이래 제가 지금 게임 캐스터 생활 몇 년 만에?
아, 이 Vulture!
아.
Probe, 아!
아, 이게 쉽네요. 이게 지금 손주흥 선수가 이 타이밍에 해줄 수 있는 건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는
자,
마지막 리콜!
상황에서 리콜!
리콜입니다. 이악 물고 리콜!
아니, 거기는 안 돼요. 좀 더 가서!
리콜!
좀 더 가서 했어야 되는데요.
아, 김재훈!
아비터 mana가 아니, 에너지가 있었거든요.
아, 김재훈!
날도 더운데 왜 아이스크림?
아, 진짜 방금 전에 있었던 리콜이 본진 지역 손주흥 선수의 command center 아래쪽 서플라이 뭉쳐진 곳에 떨어졌었으면은 대박이었을 텐데 아쉽네요.
아, 예. 아, 예.
아, 또 이 아비터는 mana가 꽉 찬 아비터였어요.
그렇죠.
이 정도 모아서 업그레이드 딱 되기 직전까지 dropship 활용을 좀 극대화시키는 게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요.
예, 리콜. 자, 정말 리콜입니다.
리콜.
정말 세계의 의지에 근성한 리콜!
이번 리콜. 여긴 좋아요. 예, 이번에는 리콜 정말 잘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잘 들어왔어요.
예.
예, 빨리 오른쪽에 붙어가지고 command center 강제 어택을 하던, 뭘 하던,
Command 강제 어택! 자!
zealot도 강제어택 그냥
해야죠.
Command를 때려야 됩니다.
옵니다. 예.
Command를 마인버!
예, 뭐, 이쪽 포인트 컨트롤 안 해줄 거라면, 이쪽 포인트 리콜 시켜놓고 컨트롤 신경 안 쓸 거라면 센터 쪽에 있는 병력이 다른 움직임을 보인다든지,
어기적! 아! 자, command center!
Command center!
뭔가 해야 됩니다.
뜨나요?
이러면서 지상군에 있는 병력을 11시 지역을 좀 노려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1.3 깨졌습니다! 11시로 리콜 가든지! 자, 일단 command를 깼어요!
부셔줘도 돼요.
서플라이 생각해라.
예.
예, 갑니다, 리콜!
갑니다! 갑니다!
자, 리콜 갑니다, 리콜!
예, 지금 타이밍에 서플라이 파괴되는 건 정말 치명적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
그렇습니다.
예, 오늘도 미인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있어도 지켜야 되고요.
예.
자, 이 Vulture 플레이 신경 쓰는 동안 리콜 제대로 들어!
자, 리콜, 근데 마인지역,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딱 좋아요!
리콜!
아, 거기가 아니라고 생각했나요?
예.
다시 한번 12시 들어가는 선택보다는 차라리 들어가지 말고 stasis field 활용해가지고 12시 쪽 들어가는 판단.
리콜! 자, 물고 늘어지는 근성의 리콜, 김재훈. 몇 kill? 5kill.
아, 이번에는 양이 좀 많이 와서, 이거 손주흥 선수도, 예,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이게, 예. 이게 이 병력이, 예, 말씀하시죠.
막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오히려 낚시가 돼버렸는데요. 테란 입장에서는 너무나 많은 이득을 챙겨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Command 잠깐 못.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어느덧 2위업이 됐어요. 잠시 후면 테란 4kill을 친단 말입니다.
예, 손주흥 선수가 이렇게 완벽한 대응을 할 수 있는 것은 여기
리콜은 떨어질 거 바로 누르게 되면은,
자, 더래프 뚫고 리콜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자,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요청지죠?
예,
예, zealot 비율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띄우는 데는 성공할 수밖에 없죠.
제발! 배치가 끝난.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곳으로 리콜이 떨어졌습니다.
예, 가장 치명적인 부분이에요.
Command center.
지금 테란이 돌리는 자원줄 중에 가장 쌩쌩한 곳이기 때문에 이쪽에 리콜이 들어가가지고 효력을 거두는 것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예, 그렇죠. 네, 여기서 최대한 시위를 해야 돼요, 김재훈 선수는.
Command center를 파괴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예, 아니면 최대한 시위를 하든지.
예, 콤보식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제는 이제 손주흥 선수가 진출하는 거 2업이 됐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손주흥 선수도. 그렇죠.
아, 이거 나오는 거, 테란이 병력이 나오는 거를 파악을 못했는데요, 김재훈.
6시 다 깨지면 김재훈 선수도 뒷심이 떨어집니다.
예, 5시까지는 지키더라도 6시 쪽 멀티 하나 파괴되는 게 더 큽니다.
또 리콜, 또 리콜.
다시 자원줄 말려보고 갈 때까지 가보자 이건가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 이제는 덩어리가 커진 쪽은 손주흥 선수거든요.
예.
지금 센터 쪽에 있는 병력 굉장히 많습니다. 5시까지 정리해주면서 손주흥 선수는 12시를 만약에 지키게 되면 12시는 파괴를 당한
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뭐 프로토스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거의 충분치 않기 때문에, 예, 프로토스 업그레이드가 거의 안 돼 있죠?
Stasis field를! 야. 제 외침이 공허한 메아리입니까? 어떻습니까? Stasis field.
아, 근데 손주흥 선수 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Stasis field라든지 리콜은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기본 작업인데, 이게 만약에 손주흥 선수가 지금 5시를 파괴하고 나서 방어만 해주면 이 경기 잡는 겁니다.
예.
예.
여기 날아가기 일부 직전 아닙니까?
아, 12시 쪽, 예, 11시 쪽 파괴했던 병력들이 12시 쪽 미네랄 멀티까지 확실하게 파괴를 해야만, 뭐 똑같은 상황을 만들던, 남는 병력으로 마지막 그냥 엘리전 가던.
지켜야 돼요.
자, 지킵니까? 지켰어요. 저기 지켰고.
근데 위쪽에서 내려오는 병력이 많아요.
예.
예.
많아요.
지금 이 병력을 어떻게 막아내느냐가, 관건인데,
그렇죠.
이 5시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거든요. 김재훈 선수 업그레이드가 얼마나 됐나요? 업그레이드가 중요합니다.
자,
3업, 3업,
3업, 3업.
빨리 병력 합세해야죠. 뒤쪽에.
스테이트 떨어져. 좌우한테 꼭꼭 올려서 꼭꼭.
야, 김재훈 앞마당 쪽에 있는 병력 놀면 안 되죠. 놀 때가 아닙니다. 빨리 와야 돼요.
김하중 씨도 오셨네요.
마찬가지로 손주흥 선수도 추가 병력 좀 더 추가가 돼야 되거든요. 지금 시점에서 12시 멀티가 손주흥 선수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반면에 김재훈 선수 아래쪽에 있는 멀티는 금방 이제 메마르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자, 김재훈 선수가 이제 자원이 얼마 있으면 고갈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자, 예, 김재훈도 없는 건 맞는데 지금
캔!
예.
손주흥도 지금 있는 병력 허무하게 잃어버리면 장담 못합니다.
자, 저게 풀렸을 때, 풀려.
아, 싸움 잘해주고 있어요, 김재훈 선수가.
자, 이게, 자,
빨리 와야죠. 후다닥 발에 땀 나도록 와야 돼요.
zealot들 말이죠!
Probe 전멸당했는데요, 이거?
자, probe들이 전투에 가담! 와!
빨리 와야죠.
예,
아, 야.
이쪽 지역에 지금 피해를 받으면 안 되는 게, 손주흥 선수 12시 멀티뿐만, 아니, 저, 1시 쪽에 있는 멀티뿐만 아니라, 김재훈
아, 이 싸움.
예.
선수가 dragoon 양이, 방전태!
아, 정신차 dragoon!
그렇습니다. 아, dragoon 양이 많기는 하나, 단순히 dragoon 양으로만 상대를 하면 안 되면, 유닛 조합이 제대로 갖춰줘야 돼요. 이 상황에서 zealot 한 부대 반에서 한 부대 정도는 최소한 받쳐줘야 되거든요.
예, 뜨었을 겁니다.
예.
그러면 리콜이 11시 쪽을 들어가던지, 예,
11시?
마인이 지금 매설을, 예.
잘 가야지. 잘 가야지. 마인 매설 되고 털어 있고, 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리콜 들어갑니다. 탱크 있고!
아, vulture가 또 마치 기가 막힌 타이밍에 추가.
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손주흥 선수는요.
악수네요. 악수가 됐습니다. 김재훈의 리콜은!
아, 예, 이 리콜은 지금까지 김재훈이 했던 리콜 중에 가장 치명적인 리콜이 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내려오거든요, 테란이.
병력 구멍 뚫린 거 확인하고 손주흥 선수 내려옵니다.
예, 힘으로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high templar가 없는 상황에서 전투 벌이게 되면, 결국에 김재훈 선수가 이득 못 챙기는 거예요.
Stasis field가 없다면은, stasis field가 없다면은,
예, 이 전투의 패배는 곧 경기의 패배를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자원이 없기 때문에 제재!
체제.
김재훈 선수 또 한 번의 패배를 하네요.
아, 상대방의 GG를 보기 한 10초 전까지도 몰랐던 상황이었어요.
예.
상대방의 리콜이 계속해서 정신없이 들어오다 보니까.